오늘 제삼 회 논개사랑 어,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초등부 고학년 대상을 차지한 신서희 학생과 얘기를 나눠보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 먼저 어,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.
어, 저도 대회를 많이 나와 봤는데 대상도 뭐 많이 어려운 거라서 되게 기분이 엄청 좋았어요.
네, 어, 굉장히 노력한 대가겠죠? 어느 선생님한테 배우셨나요?
그 최진자 선생님.
네, 시낭송을 한 지는 얼마나 됐어요?
한 삼 년, 사 년쯤 된 것 같아요.
네, 아, 그렇군요. 그러면, 어, 앞으로 뭐 시낭송 하면서, 이제까지 시낭송 하면서 좋았던 점이 있었나요?
뭐 학교에서 이제 시도 배우고 하니까 뭔가 학교에서 애, 아이, 애들, 학생들이 저 막 시낭송 하면 저희 이름을 부르니까 그게 정말 뿌듯하고 자랑스러웠어요.
네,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문학채널 김예숙이었습니다.